처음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.
네.
그 앞으로도 계속 그 시청자 여러분들 도움이 되는 내용을 계속 전달하고자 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예, 먼저 이제 글로벌 증시 상황부터 저희가 보고 국내 증시로 갈 건데요. 어, 미국 증시가 사흘째 좀 올랐고요. 유럽도 어, 다시 뭐 일희일비합니다만 안도감이 좀 나오면서 어제 올랐거든요.
예.
예, 글로벌 상황부터 좀 판단해 주세요.
어저께 그 유럽에서 긍정적인 소식이 나와서 글로벌 증시가 전부 올랐고 국내 증시도 어제 이어서 아마 오늘도 상승세로 뭐 될 확률이 아주 많아졌죠.
네.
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 유럽 문제가 아직 해결이 되지 않은 진행형이라는 거죠. 그 유럽 문제의 본질은 제가 볼 때는 정치적인 문제가 더 큰데, 그 이유는 유럽 전체를 보면은 그 부채 비율이라든지 재정 적자가 유럽, 미국보다는 양호합니다. 만약에 유럽이 한 나라였으면 그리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큰 문제가 아니었겠죠. 하지만 여러 나라가 공조를 해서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 게 큰 문제인데, 한 가지 다행인 것은 그래도 해결이 가능한 문제라는 겁니다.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이러한 그 그리스발 유럽 문제가 향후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건데요. 그 이천팔 년 리먼 사태 때랑 비교를 해서 보시면은 아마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이천팔 년도 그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리먼 브라더스라는 투자은행은 구월 십오일 날 파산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시점의 주가를 보시면은 그 파산 이후에 그 주가가 수직 그 낙하를 했었죠. 근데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서운 거는 예기치 못한 악재입니다. 이때가 그런 상황인데 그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하기 전에는 이 파산에 대한 우려가 그다지 크지 않았었습니다.
네.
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 파산 이후인데, 이 파산 이후의 사태를 아마 그 미국 정부에서 정확히 예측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예측을 했었으면은 아마 파산을 하게 놔두지 않았었겠죠. 그런데 그 최근에 그리스 사태는 아직 그리스가 파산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 그리스 문제가 불거진 거는 꽤 오래됐죠. 그런데 그 아마도 전 세계에서 모든 투자가들이 관심을 갖다 보니까 많은 부분 이러한 악재가 주식시장에 반영이 돼 있을 가능성이 되게 많아 보입니다.
네.
그래서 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적인 해결책이 크기 때문에 결국에는 마지막에 가서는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최소한의 해결책이 나올 가능성이 많고요. 그 그러다 보니까 그 혹시 그리스가 디폴트를 하더라도 그 시장에서 주는 충격은 리먼 때 같이 크지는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, 또 한편으로는 이미 악재가 다 반영이 돼가지고 해결이 돼, 파산을 하고 나면 오히려 그 불확실성이 제거돼서 주가가 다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도 전혀 없진 않아 보입니다.
네. 최근에 이 유럽의 문제를 좀 종합적으로 그려주셨는데 어쨌든 그 리먼 사태까지의 충격은 가지 않을 것으로 보신다는 게 전반적인 그림이었고요. 어쨌든 이렇게 글로벌 위기가 올 때마다 국내 증시, 국내 경제가 휘청휘청하지 않습니까?
예.
우리가 뭐 대외 의존도가 높고 외국인 투자 비중이 또 많고 환금성이 좋은 시장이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는데요. 용 대표님 보시기에는 국내 증시가 받는 충격의 원인, 또 현재 우리 지수대가 어느 정도 와 있는지 좀 봐주십시오.
국내 증시는 그 외부 변수에 매우 취약을 하고, 취약하고 또 외인의 영향이 많아서 그 변동성이 크다는 얘기가 많죠.
예.
그래서 국내 증시 체질 자체가 허약하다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, 사실은 물론 우리나라 증시가 하락폭이 크기도 하지만 또 반대로 상승할 때도 폭이 큽니다. 그리고 또 올해 이천십일 년 고점 대비 그 하락폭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다음에 보신 바와 같이 그 같은 아시아의 홍콩이나 독일에 비해서 하락폭이 적습니다.
예.
미국보다는 좀 높은데 또 미국하고 비교를 해보더라도 이 다음 차트는 그 이 작년 그 이천십 년 초부터 비교를 한 건데 그때부터 비교를 하면 미국하고도 별 차이가 없죠.
예.
근데 다만 한 가지 차이가 있다는 거는 그 사이에 더 많이 올라갔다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제 최근 하락폭이 큰 건데, 아마도 국내 증시는 작년 말 올해 초에 약간의 미니 버블 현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같이 빠지면서 아마 이런 현상이 있지 않아 하는데, 그 단기적으로나 장기적으로 물론 변동성이 큽니다.
음.
그 변동성이 작은 게 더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증시 체질이 허약하다 하는 거는 맞지 않는다고 보는 시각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.
네. 어, 시각이 아주 좋으시네요. 사실 우리가 음, 요즘 얘기하는 것이 유럽이나 미국이나 어, 정작 당사자들보다 우리 주가가 좀 더 흔들리고 더 빠진다 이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?
예.
사실 그걸 이제 수치로만 팔월부터 하락률을 보면 우리가 분명히 더 충격이 크거든요. 근데 이제 그동안 오른 거 고점에서 비교하니까 거의 대동소이하고 우리가 뭐 그렇게 특별히 뭐 유난 떨 일도 아니라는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. 예, 그러면요, 국내 증시는 이제 당분간 어떻게 흘러갈지 전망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군요.
근데 국내 증시는 뭐 당분간은 뭐 전 세계 증시가 마찬가지겠지만 글로벌 증시하고 동조 현상을 많이 보이겠고요, 당연히. 그래서 팔월 초에 많이 그 빠진 주가가 그 이후로는 그 유럽이나 미국의 그 뉴스에 따라서 뭐 상승과 반복을 반복하는 상태가 최소한 그리스 사태가 어느 정도 해결책을 보일 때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나라 증시에 비해서 변동성은 훨씬 클 가능성이 아주 많죠.
네. 그리스 문제가 진정되는 게 언제쯤이냐 이렇게 참 여쭤보고 싶은데 사실은 정치적 문제라고 하셨고요. 이건 이제 예, 예.
정치적인 해결책이 큰 거죠. 예.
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디까지 흘러갈지를 예측하기는 어려운데 예, 그나마 이제 뭐 시기적으로 좀 물론 변화가 있겠지만 지금 보면 어느 이 정도의 시간은 필요하겠다. 또 박스권이라고 하시면 상하 밴드를 어느 정도 잡고 계신가요?
저희는 이제 팔월 중순 이후에 지금까지 진행된 그, 그 박스권하고 큰 차이가 있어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사이에 이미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악재가 반영되어 있다고 보이기 때문에 비슷한 상태로 그 상승 하락을 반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
네. 네. 대략 뭐 지금 한 천칠백에서 천구백을 잡았습니다만 천칠백이 좀 훼손됐지 않습니까?
예, 예.
천육백오십, 뭐 좀 더 밀리면, 밀린다면 천육백에서 한 천구백 사이들 보시는 것 같습니다. 큰 차이는 없으시다는 거죠.
예, 없을 것 같습니다.
예.
예.
그리고요. 그럼 어쨌든 당분간 이렇게 그 변동성 장세 속에서 어, 이 박스권에 갇혀서 갈 것이다. 투자자들의 대응이 어렵고요. 팔월에, 팔, 구월에 워낙 지금 가슴을 쓸어내렸고 연말도 지금 기대감이 사실 높지는 않습니다. 전략은 어떻게 가져갈까요?
그래서 저는 그 다음에 보여드리는 거는 그 지난주에 그 수급 동향인데, 여기 보시는, 보시면은 뭐 예외 없이 외국인이 순매수를 할 때 지수가 올라갔고 또 반대일 또 반대 결과가 나왔는데, 제가 제일 왼쪽에 그 보시면은 그 절대 지수치를 같이 적어놨는데, 이걸 이제 가만히 보시면은 꼭 이 외국인 기관도 이제 같은 지난주를 보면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는데, 외국인을 꼭 따라 했다고 해서 수익이 난 건 아니라는 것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.
예.
근데 실제로 개인은 기관이나 외국인에 비해서 정보력도 부족하고 또 시간도 없기 때문에 불리한 점이 많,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. 하지만 또 불리한 점만 있는 게 아니라 기관이나 외국인은 운용 규모가 크기 때문에 대형주 중심으로밖에 운용할 수가 없고, 또 그게 반대로 마치 그 한 손을 묶어놓고 권투하는 것 같이 또 단점도 되기 때문에 개인들이 또 다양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것이고요.
네.
사실은 요즘 같은 이런 시황이 이 개인들의 장점이 활용되기 좋은, 오히려 좋은 기회라는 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그 이 다음 이제 보시면은 그 지난주에 제가 그 이제 업종별 그 등락폭을 간단하게 그 대표적인 그 업종을 표시한 건데, 여기 보시면은 지수는 평균이기 때문에 각 업종별로는 편차가 큽니다.
예. 네.
그래서 사실은 요즘같이 변동이 큰, 그 하락폭이 큰 장세를 겪고 나면 일반적으로 그 주도주가 바뀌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잘 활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은데, 많은 투자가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두 가지일 겁니다. 이렇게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해서 매일 가슴을 졸이고 있으니까 불안하니까 어느 정도 현금화를 시켜놓고 나중에 이제 주가가 반등되는 거 보고 들어가자 하는 그런 하나의 시각이 있는데, 어떤 면에서 개인 투자가들이 많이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는 고점에 들어갔다 요즘같이 불안할 때 저점에 팔고 하는 건데, 지금 팔았다가 나중에 다시 올라가서 들어가면은 또 그걸 계속 반복하는 거죠. 그래서 어떤 면에서 그런 면이 맞아 보이진 않고요. 또 한 가지 또 생각할 수 있는 거는 그냥 가만히 기다리는 거죠. 많이 하락한 분들이 많을 텐데 보유 종목들이, 이 보유 종목들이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는 걸 기다리는 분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. 하지만 그거보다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주도주가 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, 특히 이제 변동성이 많은 기회를 활용을 해서 올라갈 때 조금 정리를 하시고 또 하락할 때 새로운 종목으로 이제 교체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, 이게 아까 주가가 악재가 많이 반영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장기적으로 글로벌 경제 전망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가능하면 경기 영향을 덜 받는 업종이라든지 또 뭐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그 중국 소비자 뭐 관련된 주식이라 이게 이렇게 조금 경제 영향이 적은 쪽으로 많이 교체를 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요즘 상황에 맞는 전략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 지난 한 주 동안에 이제 업종, 어, 상승 하락률, 변동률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 표를 봤을 때는 이제 아이티만이 올랐고 나머지 주 대부분은 이제 하락하지 않았습니까?
예.
그런 것이 이제 기존의 주도주라고 하는 뭐 차화정 이런 것에서 패턴이 좀 변할 수 있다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런 단초들을 보여주신 거고요.
예, 맞습니다.
에, 경기의 영향을 덜 받는 업종이나 중국 관련 소비, 소비 업종 이런 얘기들을 좀 차차 해주신다고 하네요. 용환석 대표님은 이제 매주 금요일 오실 겁니다. 오늘 처음 오셨는데요. 아주 차분하시고 또 좀 신선한 시각을 좀 얻을 수 있었어요. 또 다음 주 금요일 날 오실 때는 좀 더 투자자들에게 좀 뒷부분 말씀하신 조금 주목할 만한 뭐 구체적인 종목 언급이 좀 어렵다면 종목 얘기해 주시면 저희는 더 좋고, 그렇지 않으면 아, 섹터별 자료라든지 이런 쪽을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예. 페트라 투자자문 용환석 대표님 오늘 만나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